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2016년 3월 22일 현재 시간 오전 1시 15분 영세한 남자 한숨이절로의 방송 시청자참여 카운터 스트라이커 2 건팀데스매치 모드 킬하우스 맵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역시 롤은 멘탈이 안 좋아요. 끊어야 하나봐요. 응? 왜? 난 재밌었는데? 와, 얘네 왜 안 죽냐? 얘네 왜 이렇게 안 죽어? 안 돼! 왜 이렇게 안 죽어? 샹간나! 샹간나 알파고 보틀! 야, 죽어라, 죽어라, 좀 죽어라. 안 돼! 이런 딥다크 판타지 같은 일이. 그래, 둘 죽이고 죽었으니까 됐어. 이 정도면 뭐 만족스러운 결과야. 즐기면서 합시다. 모든 게임은 그래 즐기면서 해야 된다고. 지지부로지야 지지자라고. 그래. 평범한 사람은 천재를 이길 수 없고, 천재는 노력하는 자를 이길 수 없고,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 하였어요. 그리고 우리 모두 즐겨요. 즐겨야 돼요. 매번 얘기하지만 그래 즐기지 않으면 이길 수 없다고. 오케이. 오케이, 이렇게 즐겨야 된다고. 보틀과 할 때도 알파고 하는 마음으로. 야 임마 일로와. <laughs> 안돼. 죽었쩡. 얘는 왜 저기서 튀어나와? 야박한 놈들 죽어라. 야, 너 뭐야? 너, 아, 야, 안돼. 이기고 말고. 아니, 근데 이전보다 봇들이 더 잘해지는 것 같아. 이전보다 잘하는 것 같아, 봇들이. 뭐지? 뭐지, 이 더러운 기분은? 마치 뭐랄까 알파고가 업그레이드 되듯이 이 아이들도 나의 플레이를 익히고 이 인공지능들도 나의 플레이를 익혀서 그래 네가 어디서 나올지 알고 있다 김한숨, 이런 느낌으로 날 자꾸 때려 죽이고 있어. 이해할 수 없구만. 언제 봇들이 이렇게 강력해진 거지? 뭐야? 안 돼.
안 돼. 아, 뭐야. 벌써. 내가 그러면 이렇게 되면 니네 나 저격이란 말이야. 나 저격이란 말이야. 니네 다 미워. AI들 니네 다 미워. 나쁜 AI들 니네 다 밉다고. 이럴 수가. 정말 딥다크 판타지하구만. 아주 그냥 봇들한테 발리는 날이구만 오늘. 아, 정말이지 그래. 딥다크 판타지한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. 좀 죽어라. 야 임마, 너 어디가 임마? 세상에 봇에게 머리를 짓밟히다니. 봇에게 머리를 짓밟히다니. 아니 그렇게 쐈는데 죽지도 않아. 야, 최소한 맞아는 줘야 되는 거 아니냐? 이렇게 갈겼는데? 야박한 봇들, 야비한 놈들. 어? 야야야야, 어? 이건 말도 안 돼. 근데 얘네 오늘따라 나 왜 이렇게 샷이 안 좋지? 샷발이 왜 이렇게 안 좋지 오늘따라? 갑자기? 이러면 안 되는데. 이상하게 샷발이 안 좋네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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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내가 죽어. 내가 죽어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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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헤드. 이럴 수가. 죽어, 죽어, 죽어. 야, 야, 야. 세상에 세 방향을 다 뚫리다니. 죽으라고. 죽어, 죽어, 죽어. 죄송해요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그래, 김한솜. 그래, 차분히. 아니야, 할 수 있어. 그래. 어? 뭐야.
나도 빨리 25레벨 돼서 칼로 베버리고 싶어. 죽어. 아, 아니 근데 얘네 왜 이렇게 잘하는 것 같지 갑자기? AI들이? 이전보다 AI들이 성능이 좋아진 거야? 내가 못하는 거야? 내가 못하는 거겠지? 그지? 내가 못하는 걸 거야? AI들은 똑같은데 내가 못하는 걸 거야? 이럴 수가. 땅! 이럴 수가. 이런. 아니 무슨 피가 400이요. 아으. 아으. 어시스트 말고. 아으, 이럴 수가. 아니 왜 자꾸 아까부터 어시스트요? 오케이. 저 안방. 안돼, 도망가지마. 아으, 한 명만 죽이면 되는데. 한 명만 죽이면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어. 그렇지. 네, 그래요 여러분, 한숨이 절로가 영웅이 되었습니다. 내가 끝냈어요. 내가 이 알파고 같은 놈들을 끝장냈다고. 네, 오늘 시청자참여 카운터스트라이크 2 건팀데스매치 킬하우스 맵 여기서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, 참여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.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하기랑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녹화 종료할게요.